인사청문 경과 보고서를 채택하지 않았으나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을 강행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다. 시민사회 단체들과 언론 단체들은 언론의 자유, 나아가 민주주의가 위협받는 상황으로 깊이 우려하고 있다. 이동관은 언론 장악 기술자이지 언론 미디어 정책 전문가가 아니다. 청문회에서도 드러났듯 그는 이명박 정부의 대통령실 대변인과 홍보수석으로 재직하면서 언론 장악 공작을 주도한 정황이 청와대와 국정원 문건들을 통해 드러났다. 이명박 정부 당시 청와대와 국정원이 생산한 문서들에 따르면 이천팔 년 당시 이동관 대변인실이 미국산 쇠고기 수입에 반대해 분신한 노동자와 민주노총 등을 허위사실로 욕보인 극우 성향 기자의 소송 지원을 추진한 정황이 드러났다. 이천구 년 당시 이동관 대변인이 대통령에게 직접 엠비씨 경영진 교체 및 개혁 관련 계획을 담은 보고서도 공개됐다. 이천십 년 지방선거를 앞두고는 국정원의 엠비씨 등 공영방송을 비롯한 언론사 장악 공작을 펼치도록 지시, 요구한 정황도 드러났다. 이동관 대변인이 대통령에게 브이아이피 전화 격려 필요 대상 언론인을 일상적으로 보고한 문서도 확인됐다. 이동관은 청문회 전까지 해당 문건에 관해 보고받거나 지시한 일이 없다고 부인해왔다. 그런데 지난 십팔 일 청문회에서 이동관은 그런 보고를 처음에 한두 번 가져오길래 참고가 되지 않는 내용들이 뿐이었기 때문에 갖고 오지 말라고 그랬다며 그 뒤에는 본 일이 없다고 말을 바꿨다. 이는 이동관이 청와대발 언론 장악 공작을 주도적으로 지시한 정황을 보여준다. 적어도 언론 장악 공, 공작 관련 문, 사항을 문서로 보고받았으며 그 실행을 묵인하거나 방조했음을 시인한 것이다. 따라서 이동관은 공직자는커녕 수사와 조사를 받아야 할 대상임이 더욱 명백해졌다. 이동관은 법적으로도 방송위원장 자격이 없다. 방송통신위원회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제십 조에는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위원의 신분을 상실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 등은 방송위원, 방송통신위원이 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는 방통위법 제일 조에 따라 방통위의 독립적 운영과 방송통신정책의 독립성을 보장하기 위함이다.